오늘은 영안이 열렸는지 열리지 않았는지 어떻게 분별해야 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바르게 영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영안은 귀신도 열어줄 수가 있으므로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영들을 분별하여 귀신에게 미혹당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영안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만 귀신도 영적인 존재이므로 우리에게 귀신적인 막 생각을 줄 수 있습니다. 귀신이 초인적인 눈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귀신의 미혹하는 영인 비도덕적, 세상적, 비현실적입니다. 남의 허물을 드러내는 눈입니다. 영적인 절차와 과정을 무시하는 것은 미혹해하는 귀신의 눈이 되기 쉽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데살로니가서 오 장 이십일 절 자기 자신을 분별하라고 합니다. 자신을, 자신을 보고 분별하고 그러면 성령이 집니다. 우리는 이 분별력에 의하여 영분별의 은사를 받으면 더욱 좋겠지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과 악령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열매를 보고 참된 영과 거짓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영안이 열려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열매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에 어긋나면 그것은 하나님께로 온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귀신이 열매로 온 역사는 무엇이 있을까? 마귀는 사약함으로 귀신의 영의 억압을 받으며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과 희락과 생각이 사라집니다. 악령은 우리 사소한 생활 속에 이 차를 사라, 저 물건을 사라, 무엇을 먹지 말라, 지금 어디로 가라 등 사소한 문제에 관여를 합니다. 또 성령의 옷을 입고 와서 교훈을 하려고 합니다. 악령은 모든 일에 관여하여 지절거리고 속살거리는 간사한 영입니다. 더럽고 교만한 마음을 일으킵니다. 악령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에 번뇌와 고통을 가져옵니다. 이것은 마귀의 눌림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요한복음 일서 사 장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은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룰 수 아니라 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음의 상태를 통해서 악령의 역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양의 모습을 가지고 왔을지라도 마음의 열매를 통해서 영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관을 통해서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단의 고리는 악한 영의 조종을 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수님의 고독에 관한 가르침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성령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 하여 영안이 열려 신비한 세계를 보고 예언도 하고 권능도 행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진리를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는 귀신에 속한 거짓된 사도인 것입니다. 예수는 동년에 태어나시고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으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어야 되며 믿는 자에게 그들이 이루실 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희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기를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승천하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장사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이외에 다른 진리를 전한 자는 사단의 영이요 이단의 영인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영을 다 믿지 말고 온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시험해 보아야 됩니다. 고백을 드려야 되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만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의 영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인격과 생각 외부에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화는 분노를 말합니다. 자비는 자비의 말을 합니다. 우리는 영안이 열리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말을 자세히 들어보면 그 사람의 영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령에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교만의 영, 탐욕의 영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언제나 자신을 높이려고 머리를 듭니다. 아무리 신비한 걸 잘 보고 잘 맞추는 영안이 열렸다고 하더라도 예수님 높이지 않고 인간을 추켜 세우고 자신을 높이는 영은 사단의 영입니다. 영안이 열린 목회자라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높이지 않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자는 사단의 영에 잡힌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단의 영은 사람의 말이 협박과 거짓 영으로 불안케 합니다. 불안과 두려움, 저주에 선포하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는 결국 사랑과 평안의 영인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영안이 열려 신비한 것을 보고 은혜자요 은사자요 자칭하면서 성도를 비방하고 교회를 비방하는 영은 거짓 영입니다. 사악한 영이요 하나님 나라를 회파하는 영입니다. 어떤 영은 금품을 강요하고 무리한 말을 거침없이 하는 자는 절대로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권능과 기적의 이전에 진정한 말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높이는 것을 살펴야 됩니다. 같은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있더라도 성령의 역사와 마귀 역사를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빛과 어둠을 분명히 구분하여 바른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 열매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안이 열렸다 하더라도 악한 영의 영향을 받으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그럽니다. 믿을 수가 없고 산만한 행동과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의 말을 믿어서는 낭패를 당합니다. 정신이 온전하게 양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므로 믿지 말고 관심을 갖지 말고 기다리며 치유해야 됩니다. 본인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내 마음 나도 몰라입니다. 순간순간 기분에 따라 언행과 행동을 합니다. 정신 문제가 있는 조울증 환자는 더욱 영들을 잘 봅니다. 그러므로 영물을 본다고 다 된 건 아닙니다. 반드시 분별이 필요합니다. 조울증 환자는 기분에 따라 남자는 여자를 잘 찾고 여자는 남자를 잘 찾습니다. 분위기를 잘 의식합니다. 그래서 성적인 문란한 행동을 잘합니다. 목사님이라고 이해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도 있습니다. 순간 넘어갑니다. 조심합시다.
넷째, 몸짓과 행동을 통해 영을 분별합니다. 말씀과 성령 영안이 열린 사람은 몸이 부드럽고 마음이 평안하여 온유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자기 나름대로 영안이 열렸다고 하나 몸이 굳어있는 사람은 그 마음이 굳어있고 또 영이 또한 굳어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목이 곧고 경직된 몸짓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아무리 영안이 열렸더라도 귀신이 영향을 받는 사람일 수가 있으므로 바른 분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대부분의 그 경직된 자세는 바로 이러한 영의 정체를 스스로 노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박수를 치는 것을 꺼려하고 성속으로 보시는 것을 거부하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경직된 마음과 교만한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체면과 교만하는 자의 모습은 굳어지고 경직된 이러한 모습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는 몸짓 행동이 부드럽습니다. 귀신이 드러난 행동은 보기에 흉측합니다. 그리고 불규칙합니다. 그리고 뻔뻔합니다. 치유할 때 성령으로 장악하여 흔들어줘가지고 풀어야 됩니다. 다섯, 인상과 분위기를 통해서 그 영을 분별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상태 영안이 열린 사람은 겸손과 온유의 사랑의 그 분위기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영안이 열렸다고 하더라도 사단에게 눌려있는 영은 심오하고 답답하며 강팍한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하며 심지어는 사악한 분위기를 나타내기도 하며 더 나아가서는 악령의 공격하는 오싹하고 소름 끼치는 일을 느끼기도 합니다. 음란의 영은 그 음란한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음욕을 풍기기도 합니다. 이들 분별은 자신의 몸의 느낌이나 감정이나 부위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강한 역사로 기도하면 순간 없어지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저는 다 느끼고 이렇게 보고 알아요. 그러나 말을 안 해요. 그리고 기도하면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지니까 그 정체를 폭로한 것은 다 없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말할 필요는 없어요. 영안이 열렸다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심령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슴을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안을 열어 신비한 것을 본다고 자리였다고 생각하는 오산입니다. 말씀의 비밀을 깨닫는 영안 열렸다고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열린 영안을 말씀과 성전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온몸 기도하면서 관리를 해요. 저 하늘나라 천국에 갈 때까지. 그리고 영안이 열린 영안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열린 영안의 관리를 위하여 말씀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고 기도하여 체험함으로 영안을 더욱 밝게 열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합니다. 열린 영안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거나 자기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면 가차없이 마귀의 올무에 걸립니다. 더 자세한 것은 영안을 밝게 여는 비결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희 설교를 끝까지 들어보심을 축복하옵소서. 특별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영안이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신이 하나님 나라 보물이 되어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